나 이거 하나 물어볼게. 만약에 여자친구가 있다고 쳐. 그럼 여자친구랑 원상이랑 너랑 셋이 밥을 먹어. 깻잎을 먹는데 원상이가 막 뒤적거리고 있어. 근데 여자친구가 잡아줬어. 어때?
못 참죠.
아, 못 참어? 아, 진짜 진지하게 못 참어?
네.
안 좋아?
제 것만 떼줘야죠.
그지? 너는? 어, 깻잎 논쟁. 여자친구가 잡아 상관없어?
떼주는 건 상관없네요.
아, 약간 잡아주는 건 상관없어?
근데 계속 떼줘.
걔, 그래.
계속 떼주면 좀 그렇죠.
한 번까지?
몇 번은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몇 번은 괜찮아. 근데 뭐 매번 계속 하면 안 돼? 오케이.
형은요?
나는, 나도 좀 안 될 것 같아.
한 번 더요?
어, 한 번도. 이거는 자존심이 허락 못해. <laughs> 자존심이 많이 없구나. <laughs> 여자친구가 있어, 만약에. 나랑 여자친구랑 너랑 밥을 먹어. 근데 내가 깻잎, 깻잎.
아, 그거 안 돼요.
안 돼?
안 돼요. 아니, 왜 셋이 밥을 왜 먹어요?
<laughs> 먹을 수도 있지.
안 먹어요.
<laughs> 절대 안 돼? 네. 오케이. 깻잎, 깻잎.
깻잎?
음.
무슨 깻잎?
깻잎 몰라?
깻잎 먹는 깻잎.
너 와이프랑 명진이랑 셋이 밥을 먹고 있어.
네.
명진이가 깻잎을 막 하려는데 깻잎이 막 안 떨어지는 거야.
네.
와이프가 한, 탁 잡아줬어.
네.
화나, 안 화나?
화, 화가 왜 나요? 뭐, 좋아져. 뭐, 그냥?
그러면 약간 신경 쓰여?
네?
신경 쓰여?
아, 신경 쓰이진 않은데, 그냥, 뭐, 내가 못하면은 만약에 내가 못 보고, 예, 못 잡아줘.
근데 봤어. 너도 봤는데 한 번은 괜찮아 그래. 계속 그래. 밥 먹고 끝날 때까지.
아, 계속?
어.
계속, 계속은 좀 그렇지. 근데 한 번쯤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것 같은데, 나는?
<laughs> 한두 번은? 오케이.
형은, 형은 어떤데?
아, 나는 안 되지. 용납, 용납 못하지.
형, 안 돼.
아, 근데 계속하면 용납해줄 사람이 있어?
아, 한 번에도 용납 못해.
한 번은?
그럴 수, 그런 사람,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.
근데 계속 해주면 내가 안 할 것 같아.
<laughs> 된다 그랬지?
내가 부담스럽겠다. 한 번은 괜찮아.
어제, 어제 한 번은 괜찮다 그랬지?
어, 그거 뭐 친한데 뭐.
아니야, 만약에 안 친해.
아, 안 친하면
만약에 안 친해. 한, 별로 몇 번 본 사이가 아니야.
별로 좋진 않겠지.
안 잡아주겠지?
근데 그건 잡아주면 그 잡아준 사람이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?
그치? 자, 그 안 친한데 잡아주면?
어떤 거요?
깻잎.
네?
깻잎.
깻잎이요?
어, 좋아, 안 좋아?
깻잎을 잡으면요? 아, 저는 괜찮아요.
너는 괜찮아?
예. 저
한 두, 두세 번 계속 잡아줘.
그러면 또 안 될 것 같아요. 한 번까지 괜찮은데, 예, 관대한 대수가 두세 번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.
두 번 이상 안 돼? 오케이. 그럼 반대로 너는 여자친구 친구가 그렇게 헤매고 있으면 깻잎 잡아줄 거야?
전 잡아줘요.
음, 난 안 잡아줘.
왜?
난 내 여자 아닌 이상 냉정하거든. 너 지인이랑 밥을 먹어, 셋이 너랑. 근데 그 깻잎 알지?
깻잎?
어, 지인이 깻잎을 헤매고 있는데 와이프가 싹 잡아줬네?
어.
기분이 좋아? 벌써 안 좋네. 기, 기분이 좋아, 안 좋아?
왜?
아니, 그냥 그냥 뭐 좋아, 안 좋아?
기분?
아, 좋아, 안 좋아? 어때? 깻잎을 잡아줬어, 와이프가.
잡아줄 수 있지.
잡아줄 수 있어? 한 두 번, 세 번 계속 잡아줘.
결과가 뭔데?
아, 결과는 없어. 그냥 계속 그냥 잡아만 주는 거야.
형은?
난 싫지.
싫지 그래.
너는, 너도?
어.
<laughs> 만약에 네 여자친구 있어. 종훈이랑 셋이 밥을 먹어. 근데 종훈이가 헤매고 있는데 네 여자친구가 딱 잡아줬어.
내가 잡아주겠지 뭐.
어?
잡아줄 수 있죠.
여자친구가? 근데 막 그게 막 두 번, 세 번 막 계속 잡아줘.
계속 잡아주면 종훈이 형 이상한 거지.
<laughs> 아, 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. <laughs> 계속 잡아주면 종훈이가 이상한 거래. 아, 잡아주길 원하는 거니까?
계속 잡아주면 그 사람이 이상한 거지.
어, 그러네. 너 만약 여자친구가 있어. 깻잎, 깻잎.
아, 어.
깻잎. 알지?
깻잎이 뭐야?
그, 여자친구랑 너랑 친구랑 셋이 밥을 먹는데 너 친구가 깻잎을 막 헤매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깻잎을 잡아줬어.
깻잎이 뭐야?
깻잎, 먹는 깻잎, 밥 먹는데 깻잎 잘 안 떨어지잖아.
어, 어, 어.
근데 그거를 너 친, 너, 어?
왜 안 떨어져? 깻잎 왜 안 떨어져?
아, 원래 두 개씩 막 집히고 막 이럴 때 있잖아. 그럴 때 이제 여자친구가 하나 갑자기 잡아줬어.
아, 어.
어, 어, 기분이 어때?
안 떨어지는 거를 여자친구가 잡아줘서 어떠냐고?
어, 여자친구가 갑자기 툭 잡아줬어.
고맙지.
아니, 니, 네 여자친구가 있는데 네 여자친구가 네 친구, 네 친구를 그, 그럼 고마워?
어. 아, 아, 친구를? 어. 뭐, 그냥 그럴 수 있지 않나? 계속 그러면 조금 신경 쓰이겠지.
신경 쓰여?
어, 어.
처음은 괜찮고? 오케이.
왜 이게 뭐, 어.
아, 이거 원래 깻잎 이거 유명한 건데 갑자기 궁금해갖고. 예전부터 유명한 거야. 깻잎을 어, 이걸 잡아주냐 마냐, 뭐 기분이 좋냐 안 좋냐 이런 거.
깻잎을 잡아주면, 어. 처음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, 그냥 무의식적인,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배려심이 많은 사람이어서,
근데 여자들은 다 싫어해. 너가 여자친구랑 친구랑 같이 밥을 먹는데 어, 그러면 거의 다 싫어하더라고.
아, 여자친구의 친구를 잡아주면, 아,
오케이, 가자. 못 나가자. 이거 한번 물어보자. 깻잎 알지?
깻잎이요?
그거 잡아주는 거.
아, 아, 아.
여자친구랑 일록이랑 밥을 먹는데 너랑 일록이 깻잎을 헤매고 있는데 여자친구 잡아줬어.
내 여자친구가? 내 여자친구 괜찮지?
어. 괜찮아?
어.
어.
뭐 어때?
남의 남자 깻잎 잡아주는데?
아, 괜찮죠.
어.
깻잎에 큰 의미를 두지 마요.
하나 막 계속 잡아줘.
계속 잡아. 계속은 안 되지.
아니 계속 잡아주면
<laughs> 계속이면 얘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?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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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네.
<laughs> 그럼 그
어, 그 사람이 문제 있는 거라니까.
어, 그거 똑같네.
사람이 문제인 거야. 깻잎이 계속 있었으면 젓가락을 쓸 줄 모른다는 건데.
어, 그래. 그럼 괜찮다.
어, 괜찮다.
계속 계속 잡아주면은 불륜 아니야?
아, 진짜. 뭐, 여유, 여유 있지?
뭐가 여기 있어요?
자전거 타면서 말할 수 있는.
아, 그럼.
깻잎 논쟁 알지?
<laughs> 어, 되게 또 많이 아, 그죠.
아, 너 했잖아. 아, 너 안 했잖아. 그래, 잡아줄 거야, 안 잡아줄 거야?
다른 여성분?
아니, 니, 아, 잡아줄 거래. 네 여자친구가 만약에 잡아줬어.
딱히 뭐 생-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. 깻잎은 뭐.
어?
아니, 깻잎은 괜찮아요. 뭐, 아니, 그 사람이 밥을 먹는데 밥 위에 깻잎을 얹어준다거나 이런 거 말고는 뭐.
아, 잡아주는 건 괜찮아?
계속?
에?
계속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?
명주로 밥 먹는데 계속 잡아줘.
아, 계속, 계속은 좀 그럴 수 있죠.
어. 그래?
근데 뭐 그 깻잎을 계속 잡아주겠어요?
하긴.